오빠!
어?
뭐야? 오빠 오늘 왜 이렇게 기분 좋아요?
기분이 좋아.
왜요?
내가 저번에 며칠 전에 그 숙제 하나를 끝냈잖아.
네. 응? 어떤, 어떤 숙제였어요?
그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인데 베이지 시트 없잖아, 그 차에.
네.
그 차 저번에 보여드렸다가 이거 하도 찾으셔가지고 내가 진짜 어렵게 어렵게 구해가지고 한 대 딱 갖고 왔잖니?
맞아요.
당연히 다음날 또 판매가 됐고.
음?
근데 오늘 숙제를 하나 더 끝냈잖아.
어? 진짜요?
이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처럼 이 차가 베이지 시트가 너무 없어. 근데 또 찾으시는 분들은 베이지 아니면 안 사겠대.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는데 이 차가 심지어 외장 컬러까지 스페셜 컬러야.
오.
실내외관 색상이 다 스페셜이고, 차는 우리가 케이 나인.
케이 나인.
진짜 지금까지 문의 전화만 천 통 넘게 온 것 같아요, 그 차는. <laughs> 근데 팔고 싶어도 차가 없어. 근데 오늘 준비를 했지.
어, 오빠 고생하셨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되게 좋아하시겠다.
엄청 기다리셨을걸?
음, 그럼 당연히 가격도 좋고 내용도 되게 좋겠죠?
음. 음. 야, 케이 나인이 괜히 이제 인디오도 들어가 있다고 사는 차는 아니잖아. 차는 진짜 완성도가 좋고 신차 판매가가 비싼데 내용 좋은 차들이 진짜 저렴하게 나오니까 케이 나인이 인기가 많은 거 아니야?
음.
컬러는 기본적으로 딱 준비를 했고 내용도 너무 좋아.
저 너무 기대돼요, 오빠.
그 차는 바로 저쪽에 있어.
바로.
좀 가야 돼. 짜잔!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차. 실내 잠깐 보여드릴게요.
<gasps> 우와!
짜잔! 베이지 시트가 돌아왔습니다.
아, 예뻐.
외장 컬러 보시면은 외장 컬러는 다크 퍼플. 이거 제네시스에도 들어갔던 색상이죠. 컬러 조합 완벽하고 차량의 내용까지 완벽한 기아의 케이 나인. 케이 나인 보여드릴게요. 자, 차는 정말 좋은데 신차로 사면은 감가가 워낙 심하기 때문에 이 차를 원하는 분들은 꼭 중고차로 사라, 이런 명언이죠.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차량이고요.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팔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구 년형 모델이요. 사고 유무는 특별한 부분은 없고 뒤쪽에 트렁크만 한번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볼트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구만 킬로미터대예요. 가격 대비 주행거리 많지가 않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지디아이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기아의 이제 숨은 명차, 진짜 승차감 좋고 차 크고요. 그러면서 유지관리도 대형 세단 치고선 어렵지 않은 차죠. 케이 나인이라고 하는 모델인데 이 차 보여드리면은 또 이제 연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차량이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연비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공인연비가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차량이에요.
확실히 요즘 기술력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의 사이즈 대비로 봤을 때 연비도 그리 나쁘지가 않고요. 자, 옵션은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앞쪽에서 레이더 센서, 자, 그리고 around view가 들어가기 때문에 앞쪽에서 전방 카메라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가, 어, 컬러감이 오늘 너무 좋은데 다크 퍼플이에요. 이 컬러가 이제 현대기아 차종 중에서 고가 차량들, 그러니까 대형 세단 위주로 인디오도로 좀 넣어줬던 컬러인데 케이 나인에서는 보기가 쉽지가 않은 컬러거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gunmetal을 보실 수 있고요. 실내 다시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야, 감가가 지금 거의 절반 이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냥 마감부터가, 아, 케이 나인을 왜 신차 말고 중고차로 사라고 하는구나. 문 여는 순간 딱 느껴지는 게 일단 투톤 마감이에요. 베이지뿐만이 아니고 위쪽으로 초코 브라운 또 마감을 해주고 가죽 마감에다가 스티치 마감, 그리고 우드 마감까지 이렇게 실내 마감이 너무 고급스럽고요. 실제로 실내 같은 경우에는 깔 부분이 없죠. 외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이제 호불호가 조금 있었지만 실내에 앉는 순간, 아, 차 사기 잘했다, 이런 얘기를 많은 분들께서 하시는 만큼 실내 마감을 정말 잘하는 차고요. 자, 이 열도 일 열과 마찬가지로 베이지 시트 그대로 적용이 되면서 옆쪽으로 보면은 윈도우 사이드 커튼 이렇게 올라가고요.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컨트롤러, 그리고 독립식 공조기, 송풍구 보실 수 있고요. 조수석 walk-in까지 들어가는데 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당연히 엄청 편하죠. 딱 앉는 순간 어, 무릎 공간은 뭐 엄청나게 많이 남고요. 머리 공간도 굉장히 많이 남고요. 확실히 가정에서 패밀리카 쓰시기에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사이즈, 이 정도 승차감이면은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차가 케이 나인이다. 이런 얘기가 왜 나오는지 그냥 금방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이 열 착좌감 보여줄 수 있는 차량이고, 자, 등급 자체가 기본적으로 파워 트렁크를 연동을 해주는 차량이에요. 대형 세단이지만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도 이 지 팔십, 지 팔십과 마찬가지로 트렁크 사이즈가 꽤 나오죠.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어렵지 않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자, 파워 트렁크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실내 옵션이 감가 대비 굉장히 많아요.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자, 사운드 패키지, 전동 시트, 측후방 버튼, 차선 이탈 방지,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아날로그 시계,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삼 단, 통풍 삼 단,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디아이에스, 리어 커튼, 전후방 센서, 엔진 스타트 버튼, 에이씨씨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구만 삼천사백오십오 킬로미터, 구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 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고요. 기본 출고가 플러스 차량의 옵션, 추가 옵션가까지 합치게 되면은 신차 판매 가격은 육천만 원이 조금 넘는 차량이에요. 근데 이 차를 왜 중고차로 사라고 하냐? 특별한 사고가 없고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도 않고요. 차량의 내용 너무 좋지만 감가가 벌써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오늘 이 차량 기다리셨던 분들은 정말 괜찮은 금액이기 때문에 오늘 놓치지 마시고요. 차량 가격은 이천칠백오십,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